황태는 그 속에 있는 단백질 함량이 육류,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비해서 매우 높습니다. 그것은 어, 말렸기 때문에 그런데요. 또 섭취하는 방법이 굽는 게 아니라 주로 국을 끓이게 되는데요. 국을 끓이게 되면은 황태 속에 있는 수용성 단백질이 국물 속으로 나오게 되고 그만큼 소화 흡수가 잘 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단백질 함량이 높은 것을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드셨기 때문에 도움이 된 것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 몸의 피부와 뼈, 근육 등을 만들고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단백질은 그 종류만 해도 백만 종 이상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 곳곳에서 건강 이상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마흔세 살 성미경 씨는 최근 유치원에서 방과후 전담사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출근 전후 틈이 날 때마다 수업 준비를 하느라 성미경 씨에겐 집도 일터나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일일 날 발령받아가지고 네, 그렇게 하는데 학 유치원에서 늦게까지 한 못하니까 집에서 하려고 가지고 오고 그러거든요.
수업 준비에 치이다 보면 쌓여가는 집안일, 일과 살림, 육아를 병행하는 그녀에겐 하루가 짧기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혼자 있을 때의 끼니는 대충 때우기 십상이죠.
저 혼자 먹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먹거나 아니면 또 입맛 없고 막 이러니까 고추장에다 비벼 먹고 빵 같은 거 있으면 빵 먹고 떡 있으면 떡 먹고.
밑반찬 몇 가지로 때우는 단출한 식사. 그런데 요즘엔 이마저도 힘들어졌습니다. 치아 통증으로 인해 입안 한쪽만 사용해서 음식을 먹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밥을 채 다 먹지도 못한 성미경 씨. 그녀를 괴롭히는 건 만성 치주염입니다. 불규칙한 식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해 통증은 점점 심해지고 있죠. 육안으로도 이가 흔들리는 것이 보일 만큼 상태가 좋지 않아 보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 치과를 찾았습니다. 이 년 동안 별다른 관리 없이 방치된 성미경 씨의 치아. 전문가가 진찰을 해본 결과 상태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오랫동안 진행된 염증으로 인해 잇몸이 무너져 내리고 치아 뿌리가 거의 드러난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치석은 물론이거니와 치주염과 치아우식증이 모두 있습니다. 특히 어금니 부위의 만성 치주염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어금니 사이로 출혈과 부종이 나타나고 있고 오른쪽 아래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는 특히 발치를 해야 될 정도로 지금 심각합니다.
흔히 잇몸병이라고 불리는 치주질환은 치아와 잇몸 사이에 틈이 벌어지고 이곳에 염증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보통 치아 관리에 소홀한 경우나 흡연과 음주, 잘못된 영양 섭취가 원인이죠. 그리고 또 다른 원인은 노화입니다. 전문가들은 치주질환의 원인으로 노화로 인한 체내 단백질, 콜라겐의 감소를 꼽습니다.
치아를 보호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치주인대인데요. 치주인대 주성분이 콜라겐입니다. 이제 콜라겐이 감소하게 되면서 치주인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런 틈새로 세균이 침투하면서 치주질환을 발생시킵니다. 때문에 콜라겐이 잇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부족으로 건강 문제를 겪는 또 한 명의 여성이 있습니다. 십 년째 관절염을 앓고 있는 예순여섯 살 이상래 씨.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무릎 통증으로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그냥 무릎에서 열이 나고 아파가지고 쑤시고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오래 서 있거나 걷는 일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짧은 거리를 다닐 때마다 앉아 쉬기만 수차례. 일상의 불편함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버스 탈 적에도 불편하고 더군다나 이제 전철 탈 때 이제 계단 내려갈 적에 그땐 정말 불편해요. 그래서 아예 전철을 안 타요. 왜 그러냐면은 무릎이 많이 아프기 때문에 탈 수가 없어요.
생활의 불편함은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 보호대를 하지 않고는 걸레질도 하기 어려운 상황. 작은 집안일도 이상래 씨에겐 쉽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겪고 있는 만성질환이 관절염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혈관 건강에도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겨 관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혈압약 먹고 어 이제 고지혈증 약 먹고 또 이제 부정맥 약 먹고. 혈압약 먹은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는 뭐 여기저기 고장나죠. 그래서 먹는 약들이 많아요.
관절염과 고혈압, 고지혈증, 부정맥, 당뇨까지 자꾸만 늘어가는 만성질환으로 먹고 있는 약만 해도 한가득. 나름대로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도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노화와 함께 다양한 건강 이상을 겪는 이상래 씨. 원인은 무엇일까요? 특별한 검사를 진행해봤습니다. 먼저 관절염과 고혈압 등 만성질환을 겪는 이상래 씨. 그리고 비슷한 연령이지만 건강 상태가 매우 좋은 여성 이경자 씨. 두 사람을 대상으로 피부 진피층의 두께와 밀도를 측정하는 진피층 치밀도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검사 결과 질환이 있는 이상래 씨의 경우 상대적으로 진피층의 밀도가 촘촘하지 않고 진피층의 두께 역시 얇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피부 진피층의 삼분의 이는 단백질 성분 중 하나인 콜라겐이 차지합니다. 따라서 이 결과는 피부, 즉 체내의 단백질 부족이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화가 일어나면서 특히 이분이 육십 대면서 콜라겐 합성이 일어나지 않고 또 콜라겐의 손실이 많아졌기 때문에 생긴 증상이고요. 이 콜라겐이 진피층을 상당히 영향을 주고 진피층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콜라겐이 부족하면 진피가 얇아지면서 주름이 잡히고 또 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주어서 혈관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서, 어, 피부로 가는 혈액 공급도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피부 자체에 영향을 또 주게 되-, 주게 되죠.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콜라겐을 섭취하는 것이 관절 연골의 손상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젊고 아름다운 피부를 갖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우리 모두의 꿈일 겁니다. 클레오파트라는 건강한 피부를 갖기 위해서 꿀과 오일을 수시로 발랐고요. 당나귀 칠백 마리로부터 얻은 우유로 매일 목욕을 했다고 하죠. 양귀비는 금가루를 매일 얼굴에 발랐다고 하고요. 저도 건강한 피부를 갖기 위해서 뭔가를 바르는 데만 신경을 썼던 것이 사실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단백질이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사용이 되고 뼈와 피부를 만드는 데 이용이 된다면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정말 그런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단백질의 또 다른 비밀을 알기 위해 세계적인 장수국가 일본을 찾았습니다. 생선 중심의 식생활을 하고 있는 일본. 이천칠 년에 조사된 자료에 따르면 일본인 한 사람이 일 년간 먹는 생선의 무게는 무려 오십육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생선은 단백질 함유량이 식물성 단백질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고 육류와는 비슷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생선 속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라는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좋은 단백질이라 꼽히죠. 그래서인지 세계에서 수산물 섭취가 많은 국가일수록 평균 수명이 긴 경향을 보입니다.
けど、やっぱり肉の方が消化に重いものが多いですね。特にあの牛肉っていうのは消化に重いですね。だから消化に軽い、やっぱりいいものの方が吸収されますから、そういう意味では魚の方が、えー、タンパク質としては質がいいかもしれません。はい。特にあの青魚の油はね、非常に質が高いですよね。
일본에서는 생선 단백질에서 추출한 다양한 건강 제품이 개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류 콜라겐이 인기입니다.
お肌以外にも、例えば骨を丈夫にしたりとか、あと関節にもいいと言われたりとか、あとは本当にあの、あの血管とか、あの目とか爪とか髪の毛、体の全部にいいよっていうのが結構言われてきて。
コラーゲンはいろんなメーカーが出てます。えー、そういう中で、えー、粉末タイプ、それからドリンク、それから錠剤といった、えー、形態に応じて、えー、いろんな形で商品が本当にたくさん出てます。
미스재팬 출신의 미야자키 씨. 올해 마흔이 넘은 그녀는 여전히 모델 활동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すごく大事なんですけど、それ以外にやっぱり人に見られるっていうこの仕事ってすごいそういう仕事なので、常にいい状態を保ってなきゃいけないので、たくさんの人と会って常にいろんなことを話して自分をいい状態に持っていくっていうのが私にとってはまあ美と健康の秘訣です。
건강을 지키기 위해 미야자키 씨가 꼭 챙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류 콜라겐이죠. 미야자키 씨는 일본 시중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어류 콜라겐을 먹고 바릅니다.
あの、まあ、うまく体の中から綺麗になれたらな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るんですね。で、うーん、コラーゲン飲むようになってから、やっぱり飲んでる時と飲んでない時だと、お化粧のノリとかがやっぱちょっと変わってきますね。うん、今取ってる時の方がこう、まあ、メイクを落とした時もそうですけど、お化粧する時もすごくこう肌が潤ってるなっていうふうにこう自分の手で触ってみて感じられるようにはなりました。
일곱 살 딸아이를 키우는 주부 오은정 씨. 그녀에겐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피부에 화장품을 바르면 들뜨고 밀려서 도저히 화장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피부가 조금 겉으로는 유분이 많고 속으로는 조금 수분이 부족한 상태인 것 같아서 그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땀은 계속 많이 나지만 겉으로 속에서 이제 수분이 충분히 없어서 잡아주지 못하니까 이게 밀어내는 것 같은 느낌?
화장을 하지 않다 보니 자외선에 피부가 노출돼 기미와 검버섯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노안으로 좀 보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노메이크업으로 다니다 보니까 요즘은 좀 슬슬 이마에 주름도 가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피부가 고민이에요.
피부 고민에 식단도 바꿨습니다. 좋아하던 고기도 끊고 채소 위주의 식단을 지키고 있지만 피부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환절기만 되면 알레르기 반응으로 두드러기와 가려움까지 나타난다는 오은정 씨. 최근에는 또 다른 고민이 생겼습니다. 머리카락이 부쩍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이래서 드라이를 오래 못 잡아요. 조금만 해도 이렇게 확 올라와가지고 머리숱은 <laughs> 보시는 것처럼 많이 빠져가지고.
오은정 씨의 건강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다양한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보시면은 유분기는 좀 있으신데 수분이 제로고 탄력이 많이 떨어진 걸로, 그래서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름 지수도 굉장히 높은 걸로 측정이 되셔서요.
네. 예.
피부의 건조함이 심각한 상태인 오은정 씨. 피부 진피층의 치밀도가 약해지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몸의 콜라겐은 그 피부의 탄성과 탄력을 책임지는 그런 단백질이거든요. 그런데 노화로 인해서 피부의 콜라겐이 자연적으로 소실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십 대 때부터 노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콜라겐층이 감소가 되면서 진피의 탄력이 떨어지고 모공이 늘어나고 피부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콜라겐은 세포와 세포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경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 있어서 단백질의 기둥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뼈와 피부 연골, 머리카락에 풍부한 콜라겐은 피부 구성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피부 탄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중요한 단백질 콜라겐은 이십 대 중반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해 사십 대에 이르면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오 년 안에 콜라겐이 삼십 퍼센트 이상 크게 감소한다고 하죠.
콜라겐은 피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근육이라든지 뼈라든지 인대를 구성하는 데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큰 구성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면 인대의 역할, 또 뼈와 근육을 역-, 연결해주는 이런 인대라든지 또는 근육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다 약화되고, 뿐만 아니라 뼈도 약화될 수 있고요. 또 콜라겐이 그 구성하고 있는 눈꺼풀이라든지 또는 생식기라든지 외부 생식기라든지 피부라든지 하는 곳에 전부 다 영향을 주고 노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아, 콜라겐이 부족하면 전신적으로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콜라겐을 섭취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콜라겐은 대부분의 분자의 구조가 커서 쉽게 몸에 흡수되지 않습니다. 분자의 크기가 작은 콜라겐일수록 흡수가 잘 된다고 알려져 있죠. 분자의 크기가 작은 콜라겐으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생선에 있는 어류 콜라겐입니다.
일단은 콜라겐을 섭취한다고 직접적으로 그것이 우리 몸에 가서 콜라겐을 만들진 않습니다. 일련의 소화 흡수 대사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콜라겐의 경우 어류에 있는 콜라겐들의 사이즈가 육류에 있는 콜라겐에 있는 사이즈보다 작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다는 얘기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상대적으로 소화가 쉽고 흡수가 빠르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소화가 쉽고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피부로 이동해서 콜라겐 합성에 사용될 수 있는 여지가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생선과 육류 콜라겐의 흡수율을 비교한 실험에서 육류는 흡수율이 이 퍼센트인데 반해 어류의 흡수율이 팔십사 퍼센트로 무려 마흔두 배가 차이가 났습니다.